선장을 선택하세요. 강단 있어 보이는 이 언니로 할래. 아, 설명이 나오구나. 뉴올리언스에서 가족이 운영하는 정비소에서 아빠와 오빠들과 함께 대부분의 생애를 보낸 젊은 수리공. 수리공! 아, 뭐? 자전거 수리만 하는 것에 진절이 나서 가족과 한바탕. 그래서 표정이 이렇게, 아, 나 아빠랑 오빠 존나 마음에 안 드네. 이 그지 같은 집안 구석 막 이러면서 막. 그래서 표정이 그렇구나. 베이비 브롱코. 이름이 베이비야? 어릴 때부터 베이비의 최대 무기는 어마어마한 힘과 체격이었습니다. 와, 힘에 별 붙어있어. 근데 지능이 없네요. 아, 근데 얘가 제일 쉬울 것 같긴 하다. 그러면 저는 얘로 에밋이 편하다고요? 에밋이 누구더라? 얘요? 힘이 없는 친구인데? 응? 어? 막 춥던데? 당장 우주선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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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아무도 없냐? 아니, 왜 사람이 없어? 아니, 왜 사람이 없어? 아니, 왜 삽을 못 챙기냐? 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일단 타야겠다. 아니, 근데 사람이 없어. 사람 안 태웠다고요? 사람이 안 잡아줘. 그럼 나 혼자 사는 거야? 아니, 사람을 안 챙겨와. 밥은 뒤지게 많이 챙겨왔네? 그럼 혼자 살아남으면 되나? 안녕. 아스트로 컴퓨터 비서라고 합니다. 톰님 맞죠? 이 아저씨가 가후에 살고 가후에 죽는 사람이라 탈출 과정 중 행동으로 볼 때 완벽하다고 판단돼 되게 비행기 태워준다. 현재 목표는 안전하게 착륙할 만한.
이런 걸 두고 retry라고 표현하죠.
근데 여러분, 사람 아무도 안 챙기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 나 이렇게 혼자 살아도 돼? 정말 많은 걸 찾으셨네요. 그 많은 걸 계속 가지고 다니셨어요? 예. 아, 외로워서 미쳐요? 아, 진짜예요? 아, 연설을 하라고? 나 혼자 있는데? 수준 높은 연설을 하는데 아무도 안 들어주잖아. 하거나, 아, 그래요?
쌈뿌단 여러분 어금니 꽉 붙들어 매세요.
왜? 허기 네, 건강 네, 정신 네. 왜 다 네네네지? 괜찮다 이건가? 허기는 어떻습니까? 아, 네, 괜찮습니다. 건강은 어떠세요? 아, 네, 괜찮습니다. 정신은 어떠세요? 네? 약간 이런 느낌인가? 아니, 이런, 저 해킹당했어요. 저 작은 소행성에 들어온 신호로 바이러스가 침투하였습니다. 아, 바이러스를 제거하라고? 그러면, 잠깐만. 백치. 뭐야, 약골, 뭐야. 지능이 백치에다가 약골 뭐 어쩌라는 거지? 백치가 낫냐, 약골이 낫냐, 이게 이건가? 약골, 백치, 약골, 백치, 아니, 모르겠다. <laughs> 아니, 모르겠다. 선장은 탐사를 못 가요? 그럼 retry를 해야겠는데? 아니, 탐사를 못 가면 나 얘 여기 왜 있는 거야? 뭐야? 어? 뭐? 이거 다 없어졌다고? 아니, 이거 그냥 여기 이렇게 두는 거예요? 야, 우주에서 아깝게 여기 다 흘리고 먹냐? 이거 싹싹 갉아먹어야지. 구강 위생을 너무 오래 내버려 두셨네요. 더 심해지기 전에 그 썩은, 뭐? 이빨 뽑아야 된다고 우주에서? 선장님, 못 믿으실지 몰라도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행성으로 보이는 전체에 접근하고 있다고요. 아, 그러면 착륙은 할 수 있는데, 근데 내가 못 나간다며. 일단 착륙해보자. 오, 착륙했어. 오, 무토피아? 응? 착륙은 좀 거칠었지만 우주선의 피해는 최소화. 통신 콘솔을 제외하곤 다 멀쩡. 아, 나 못 나가. 그럼 착륙을 왜 한 거야? 그럼 나 이제 착륙 안 할래요. 아, 이게 무민이야? 이게 유물이야? 뭐야, 젖소인데 보니까? 19일. 여보세요? 돼?
아, 누군가 말을 걸어주기만 기다리면 돼요. 아니, 누가 연락을 기다리라고? 아, 연락 올 사람이 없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대체? 연락 올 사람이 없는데. 구석에 잠겨있는 금고가 보이시나요? 힘으로 열어보시겠습니까? 민첩성을 이용해보시겠습니까? 정신상태 괜찮으니까 민첩 한번 믿어보자. 한번 믿어볼게요. 헉, 여러분, 혼자서 30일이나 살아. 뭐야, 얘? 아이씨! 아, 얘, 이 아저씨 없는 민첩성 쓰라고 하면 안 되겠어. 어? 검은색 구체는 은하간 세금 징수원입니다. 뭐? 세금? 먼저 우주선을 압수하겠다. 밖으로 물러나라. 이 정신상태 아픈데 지능으로는 뭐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 아니, 근데 힘이 약골이고 지능이 수재야? 아, 정신이 아플 때 지능이 수재가 되나? 그럼 뭐 이걸로 해봅시다. 내려. 아, 선장님이 지어낸 일화는 너무나 달콤하여 당뇨 환자 10명이 홍수 상태가 될 정도. <laughs> 뭐 입을 어떻게 털었길래. 아, 근데 원래 집 가오에 사는 폼생폼사들은 원래 입을 좀 잘 털어. 맞아. 입을 원래 좀 잘 털어. 뭐? 밖에 나간 순간 선장님은 작은 소행성이 선장님을 향해 다가오는 것을 눈치채셨습니다. 안으로 도망가려 했지만 선장님이 나가고 나서 에어로크가 닫혀버린 모양입니다. 문을 다시 열어드리려면 잠시 시간이 필요하니 그동안 소행성은 알아서 처리하셔야겠습니다. 이 미친놈들. 우아하게 피하시겠습니까? 가까이 있는 무거운 바위를 집어들고 임시방패로 삼으시겠습니까? 얘 없는 민첩성 쓰지 말자. 근데 민첩성이 아크로바틱이라고? 개소리야. 얘 민첩성 선택했다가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었어. 그냥 힘으로 가. 얘 힘으로 가. 이게 남는 거 힘밖에 없는 놈이잖아요. 얘 미쳐서 죽는 거 아니야? 추락 후 살아남은 분들이 또 있나 봅니다. 아, 친구로 지내자. 그럼 승무원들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래, 그러면 승무원들이 생길 것 같아. 35일. 오, 상태 괜찮은데? 아, 많은 걸 알아낼 수 있었는데 수감자 수송선에 타고 있던 수감자들. 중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많지만 선장님이 최대한 빨리 이 행성을 뜨려고 한다는 말을 듣고 뭔가 결심한 것 같습니다. 범죄자들을 믿을 수 있다면 좋은 동료가 될지도 모르죠. 아, 그때까지, 아, 근데 난 승무원이 필요하니까 얘네를 데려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엄청나게 큰 우주선을 고쳐줘서 이륙에 성공하면 선장님도 데려가준다. 데려가준다. 수감자들을 믿고 우주선 수리를 도우겠냐. 그래도 여러분, 물론 당연히 우리 모두가 생각하는 그 약탈 엔딩을 하겠지만 여긴 지구가 아니고 우주잖아요? 아, 혼자 잘 사는데 도박하지 말라고요? 우주인데 우주에서 인간 만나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여러분. 외계인 다 외계인에다가, 아니 생명체를 만나는 것도 힘든데 그 생명체가 인간이야. 그래서 그 어떤 인간애가 우주에서 생겨나는 거지. 스타에서 우주 사기 많이 당했다고요? 아, 얘네 프로토스라고요? 프로토스는 그래도 약간 꽃먹인 해도 정의로워. 그래도 돕자. 꽃먹인 해도 정의로워요. 타이커스한테 사기당했다고요? 아, 근데 얘가 타이커스인지 아르타니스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근데 얘는 인간이라고 안 했어? 얘 프로토스예요, 테란이에요? 얘는 인간이라고 안 했어요? 아, 그래도 도와주자! 도와주자, 여러분. 후회할 거면 하고 후회하라 그랬어. 생각보다 빨리 집에 돌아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수리하고 같이 빠져나가기로 했다고? 아, 수리가 완벽해졌나봐요. 그런가 봐요. 수감자들 연락입니다. 우주선 수리는 잘 되고 있는데 배터리가 좀 필요하답니다. 그래, 도와주자. 목표니까. 배터리 도와줍시다. 수감자들이 연락했네요. 접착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잠깐만. 아, 자꾸 도와달라고 난리네. 아니, 죄수들을 돕는 게 목표니까 도와줘, 그냥. 도와줘. 도와줘, 그냥. 어차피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 도와줘. 우주선을 수리할 때 참고할 만한 게 필요하다. 안내서 없어. 미안해. 그건 나도 못 빌려줘. 미안해. 어쩔 수 없어. 나 그거 안 주워왔어. 미안해. 없고, 외계 우주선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음악을 크게 틀면 리듬에 맞춰 현란한 조명을 번쩍거렸습니다. 선장님, 로커빌리를 틀고 있는데요. 로커빌리가 뭐야? 댄스로드 부족이라며. 아, 장르는 양말만 신고 추는 양말 댄스라고. 양말이 없는데? 댄스 로드를 어떻게 쓰러뜨리겠냐고요? 힘으로 할 건지. 이게 없는 민첩 쓰면 안 되는데?
케이팝으로 가냐? 비보잉으로 가냐? 근데 약골의 비보잉은 안 되지. 근데 이 정도 민첩에 케이팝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 그리고 원래 비보잉은 양말 신고 추는 거 아니야. 그래, 케이팝으로 갑시다. 가자, 케이팝으로 가자. 가지야! 도전을 수락하였습니다. 선장님은 우주선에 올라서자마자 신발을 벗은 다음 댄스 플로어를 밝혔습니다. 선장님은 양말 댄스를 추며 그들의 리더 워밥과 겨루었지만 워밥은 선장님의 현란한 발놀림과 끝없는 스냅 앞에 적수가 되지 못했습니다. 오, 화학물질 물자 양로 채워주었습니다. 오, 와, 됐어요, 괜찮아. 안내서 없다니까. 아, 나도 보내주고 싶어도 안내서를 못 보내준다니까. 안 주워 왔다니까. 이거 제작 모듈을 업그레이드하면 안내서가 생겨요? 근데 이거 60개 필요하대. 이미 늦었어. 그거 없어도 난 살 수 있... 누구야 얘? 카린카를 부르고 있습니다. 소련인이 여기 왜 있는 거죠? 잠깐, 이건 미끼였습니다. 우주선에 들어오려고 하잖아요. 한 명이 우주선에 들어왔습니다. 선장님 막으세요. 유물! 이럴 때 유물을 써야 된다. 이럴 때 유물로 뚝배기를 내려친다. 손에 유물을 든 광신도처럼 무서운 것도 없죠. 침입자들도 마찬가지 생각이었는지 서둘러 도망가 버렸습니다. 안내서 아직 못 얻었어. 아직 못 찾았어. 아, 쟤 또 왔네. 아, 얘 또 왔어요. 소련 놈들이 또 왔다. 근데 유물 못 써요? 잠깐만. 유물 있는데 왜 유물 못 써요? 그러면 전투 준비로 원자력 배터리를 챙겨. 전투 준비. 원자력 배터리 뚝배기 날려버려. 우주주민 여러분 준비하세요. 놈들을 지져버려요. 선체의 전류가 1기가와트가 흐르면 AI에도 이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건 침입자들이 감전을 당하고 달아났다는 거죠. 경고, 경고, 비상사태입니다. 우주선이 오염됩니다. 오염을 피할 수 없습니다. 방독면. 가자.
외계 감염물질도 우주주민 프로그램에서 배포한 친환경 방독면 앞엔 꼼짝을 못하는군요. CPU가 꺼질 듯이 가슴 아픈 소식입니다. 와, 이거 졸라 가슴 아프다. 야, 이 표현 개쩐다. 진짜 가슴 개 아파. CPU가 꺼질 듯이 가슴 아픈 소식. 와! 와, 내 심장. 와. 선장님, 뭔가가 빛나고 있습니다. 일종의 외계 식인식물입니다. 아, 우주선을 먹이로 삼도록 진한 것 같은데, 어떻게 막으시겠습니까? 없는 민첩 쓰지 말자. 지능으로 간다. 없는 민첩은 쓰지 않는다. 아, 우주선에 침입하려는 외계 식인식물을 불로 태워 처치하셨습니다. 잡아먹히자. 안내소를 발견했어요! 이제 그 수감자들 빨리 나한테 연락해라. 야, 수감자들 듣고 있냐? 나한테 연락해라. 아, 빌려줄래요! 끝? 뭐야? 왜 끝이야? 응? 아, 선장님의 임무도 끝났어요? 뭐? 나 끝났어? 이 엔딩이에요? 이렇게 톰 톰슨 선장님의 일군의 죄수들과 힘을 합쳐 수감자 수송선을 수리하였습니다. 지상에서 떠오른 거대한 함선은 이제 더 이상 속박의 상징이 아닌 자유의 전차가 되었습니다. 승객들 대부분이 두 번 다시 고향 행성에 돌아가지 못하였지만 은하계 저 너머에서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았습니다. 너무 쉽게 깼다고요? 이거 원래 어려워요? 1인 클리어 되네요? 원래 1인으로 하는 게 힘든 거야? 나 잘 모르겠어, 여러분. <laughs> 엔딩 봤네요? 어떻게 깼냐, 나? 톰슨 선장님은 이 모험에서 살아남고 모든 공포와 경이를 체험하게 되어 기뻤지만 아직 무언가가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훈장을 못 받은 거죠. 모험을 완수하면 반짝반짝한 훈장이 나올 거라고도 들었다네요. 돈도 좀 나오고요. 끝까지 가오해서 하시네요. 한 명의 아마추어 우주인이 죽음을 각오하고 지구 궤도를 떠난 지 기나긴 세월이 흐른 것 같습니다. 그래봤자 두 달 흘렀는데요? 그래봤자 두 달 흘렀는데? 살아남았습니다. 생존기간 67일. 대단해!